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지금 아침부터 리뷰하는 거거든. 지금 아침 7시 20분이야. 암튼 오늘 먹어볼 거 뭐냐면은 짠! OS 미니 바나나 맛. 참고로 OS 바나나 맛이 2016년도에 출시됐다 단종됐는데 최근에 OS 미니 바나나로 출시됐거든. 어쨌든 신제품이고 14개 들어있어. 14개. 14개 들어있고 한번 먹어볼게. 뜯는 곳 있거든. 한번 깔끔하게 뜯어볼게. 뜯는 곳 깔끔하게 뜯어볼게. 짠. 아무튼 나름 깔끔하게 뜯었고 먹어볼게. 오, 총 14개 들어있어. 총 이렇게 된 게 14개 들어있고 OS 미니 바나나 먹어볼게. 먹어볼게. 아무래도 OS 미니 바나나다 보니까 크기가 조금해. 크기가 조금하고. 그러니까 그냥 원래 OS 크기에 한 반, OS 크기에 약간 반보다도 적어. OS 크기에 약간 반보다도 적고 먹어볼게. 안에 바나나 크림이 들어있네. 안에 바나나 크림이 들어있어. 안에 노란색의 바나나 크림이 들어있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하나 더 먹게, 하나 더 먹을게. OS 미니 바나나. 2016년도에 OS 바나나 맛이 출시됐다 단종됐다가 최근에 OS 미니 바나나로 출시된 거야. 크기가 너무 적어. 크기 너무 적어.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OS 미니 바나나 한 입 먹어봐. 한 입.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OS 미니 바나나. 근데 안에 바나나 크림이 들어있고, 바나나 크림에서는 그 바나나 우유 맛이 나. 그 빙그레 바나나 우유 있지. 약간 바나나 우유 맛이 나고 맛있네. 안에 바나나 우유 맛이 나고 맛있고, 그러니까 기본 OS 있잖아. 약간 기본 OS 맛도 나면서, 기본 OS는 안에 초코 크림이 들어있는데 이건 안에 바나나 크림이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기본 OS 맛도 나면서 약간 바나나 우유 맛도 나고, 아무튼 바나나 크림이 들어있어서 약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OS 미니 바나나 맛있어, 맛있어. 홈플러스에서 지금 안 팔아가지고 롯데마트에서 샀어. 이거 참고로 지금 홈플러스에 아직 안 팔아서 롯데마트에서 샀어. OS 미니 바나나 14개 들어있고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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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